안녕하세요. JeilTop 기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공개문제 8번 넘버링 하는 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제어판에 나와 있는 내용은 작업을 좀 쉽게 할 수 있는데 배선, 입선하는 부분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도면을 보면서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시퀀스도 보시겠죠? 여기서 하나 주의하실 거는 MC4하고 MC2하고 MC4가 역방향으로 연결되는 것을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위쪽에 MC2의 1차 측 보시게 되면은 갈색, 흑색, 회색이지만은 MC2의 2차 측에 나와 있는 거는 뭐가 있습니까? 역상으로 되어 있죠. 회색, 흑색, 갈색으로 되어 있다는 거. MC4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에 형광펜으로 또는 표시를 해놓고 작업을 하시는 것을 부탁드릴게요. 이 부분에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실수 안 하시면은 시퀀스 제어판 작업하는 거는 번호 연결하는 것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1번 문제에 이어서 이번에 2번 문제도 같이 핀번호를 작성해 보겠는데 1번부터 10번까지 핀번호를 여러분들이 10분 이내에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러 번 하시면은 굳이 번호 안 쓰고도 작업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핀번호 작성하는 거는 맨 처음에 여러분들 시퀀스 작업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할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 번 작성하시고 숙달되시면은 굳이 핀번호 작업 안 하셔도 되겠죠. 그 대신 아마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터미널 단자대죠. 단자대 기재하는 번호는 잘 쓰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핀번호 EOCR부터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OCR이 맨 처음에 올라오겠죠. EOCR 여기서 하나 주의할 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10번하고 11번 공통이 있다는 거 하나 여러분들이 앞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죠? 공통이 있다는 거 하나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10번하고 11번이 공통단자죠. 공통단자죠. 그래서 항상 이 부분에 우리가 몇 번을요? 10번으로 표기를 했을 겁니다. 내용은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전원부 쪽, 이쪽 전원부 있죠? 이 기호하고 이 기호가 똑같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부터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부죠. 맨 처음에 나와 있는 게 실제 EOCR 소켓입니다. 예, 소켓이죠. 그래서 EOCR 소켓은 MC 소켓과 같습니다. 계전기만 다를 뿐입니다. 그래서 1번이 어디에서 시작된다고 그랬죠? 항상 머릿속에 외워놓으시기 바랍니다. 1번은 위쪽, 여기 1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에서 6번까지, 아래쪽은 7번부터 12번까지 기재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여러분들이 좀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씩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1차 측이죠. 1차 측 1, 2, 3 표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2차 측 UVW는 7, 8, 9로 표기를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접점부죠. 접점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쪽에 10번, 4번입니다. 10번, 4번 장사라고 얘기하죠. 장사. 그 다음 아래쪽에 A 접점은 10번, 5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전원부 코일 부분은 6번, 12번으로 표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MC 부분인데 MC는 파워 릴레이죠. 총 4개가 들어가죠. 그래서 MC의 내부 블록도이고 MC 소켓도 마찬가지 EOCR하고 같다고 그랬죠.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MC 1, 2, 3, 4 4개를 아래측에 나란히 놓는데 이 공간은 여러분들이 좀 띄워 놓으셔야 돼요. 딱 붙이시면 안 됩니다. 14핀 릴레이는 간격 없이 딱 붙여도 되는데 MC의 간격은 여러분들이 볼펜 한 자루 정도 들어갈 자리, 이 정도는 간격을 벌려놓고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실제 계전기가 소켓보다는 약간 크거든요. 그래서 MC 4개를 일렬로 간격 없이 다 붙여서 작업할 경우에는 계전기를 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실격 처리된다는 것도 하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MC도 마찬가지죠. 전원부 6번, 12번 대신 A 접점, B 접점이 EOCR하고는 반대죠. 10번, 4번이 A 접점입니다. 11번, 5번이 B 접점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놓으셔야 할 거는 뭐냐면은 얘는 1차 측, 2차 측이 없다는 얘기죠. 상하가 바뀌어도 핀번호를 작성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MC 부분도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MC 부분 1차 측 1, 2, 3이니까 MC1, 2, 3, 4의 1차 측 전부 다 1, 2, 3을 표기하겠죠. 이런 식으로요. MC2도 마찬가지, MC3도 마찬가지, MC4도 1, 2, 3을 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에 일반적으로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MC2의 2차 측과 MC4의 2차 측만 표시를 해 놓으셔도 되겠죠. 색깔이 틀리니까 역방향이거든요. 역방향을. 그래서 역회전을 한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표기를 잘 해놓으시면은 굳이 지금처럼 뭐 1차 측 1, 2, 3, 2차 측 7, 8, 9 이렇게 표기 안 하셔도 작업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겠죠. 그래서 2차 측은 7, 8, 9, 아래쪽 7, 8, 9, 7, 8, 9 이렇게 다 기재를 하겠죠. 그 다음에 전원부가 몇 번입니까? 6번, 12번이죠. 6번, 12번. 그래서 MC1에 6번, 12번, MC2, MC3, MC4 다 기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놓으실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핀번호를 작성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몇 번 쓸 거예요? 자, 5번, 11번 쓰시는 분도 있겠죠. 이 부분에다가 5번, 11번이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했다고 하시게 되면은, 자, 5번, 11번 쓰는 사람이 있고, 또는 몇 번이요? 여기다가 11번, 5번 쓰는 사람도 있겠죠? 둘 중에 하나죠. 자, 빨간색으로 한번 제가 표기를 한번 해볼까요? 빨간색으로. 자, 아래에 있는 게 얘가 MC1이라고 생각합시다. 얘가 MC1이라고 가정을 하고, 얘가 MC2라고 가정합시다. 가정하시게 되면은, 자, 빨간색 표기되어 있는 거 보면 MC1의 6번이 MC2의 11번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러면은 그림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실제 작업하실 때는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질까요? 자, 여기 6번이죠. 자, 이 6번 선이 삥 MC3도 있고 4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삥 돌아서 어디로 간다는 얘기예요? 삥 돌아서 11번 E9에 이렇게 연결을 하겠네요, 작업을. 근데 파란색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은요, 파란색으로 번호를 기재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어떻게 합니까? 6번이 5번으로 가면 되죠. 6번이 쭉 지나서 지나서 이렇게 5번으로 가게 되겠죠. 그럼 당연히 파란색으로 여러분들이 핀번호를 작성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시란 말이에요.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이 숙달되면은 핀번호 없이도 당연히 아래쪽에 5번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어디요? 이 부분 6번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5번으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은 좀 쉽게 작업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다 보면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원부 썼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써야 할 게 뭐예요? 비접점이죠. 그래서 MC2의 5번, 11번인데 우리는 11, 5로 작성을 하더라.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상관이 없어요. MC2 하나만 있으면 상관없는데 MC1도 있죠. MC4도 있죠. MC3도 있죠. 당연히 11번, 5번을 표기해서 표기를 안 하시더라도 MC1의 6번이 MC2의 5번으로 가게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51에도 틀린 건 아닙니다. 대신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핀번호 작성하는 거를 잘 해놓으시면은 작업하실 때에 선도 줄일 뿐만 아니라 시간도 줄일 수 있다는 얘기죠. 선이 줄어들면은, 배선이 줄어들면 당연히 시간도, 작업 시간도 줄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이제 A 접점 있죠. 자, A 접점이 있는데 이 A 접점도 여러분들이 작업을 많이 하시면은, 자, 이 부분들 작업이 있어요. 이렇게 MC2도 있고 MC3도 있고 MC4도 있고, 그죠? 그러면은 MC3라든가 MC4는 당연히 몇 번이요? 아래쪽 단자의 높은 수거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몇 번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지금처럼 나갔다면은 당연히 이 부분은 당연히 몇 번이요? 내가 만약에 얘를 쓴다면은 당연히 얘는 몇 번이요? 4번, 10번 이런 식으로 쓰겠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쓰겠죠. 여러분들이 한번 작업을 해보셔도 돼요. 핀번호를 아마 바꿔서 하시면은 작업량이 더 늘어난다는 거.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하시고, 또 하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 1번 문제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말씀드렸는데 여기 램프 있잖아요. 램프.
이 부분에 지금 램프가 존재하는데, 램프 존재하죠? 이 램프는 1번부터 10번까지 공개 문제 배관도를 보시게 되면은 전부 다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낮은 번호를 램프에 가깝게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작업을 한 번 정도 했던 분들은 이런 내용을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하는 말을 잘 기억해 놨다가 작업하실 때에 생각하시면 아, 이 방법이 옳구나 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 번호도 낮은 숫자를 썼습니다. 1번 공개문제 1번에서도 제가 설명을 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MC하고 MC 핀번호 작성할 때는 좀 생각하시면서 작성하시면은 이게 습관화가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배선량이 많이 좀 줄어들겠죠. 근데 이런 내용을 모르시고 작업하는 것보다는 이런 내용을 알고 작업을 하시면은 습관이 들어서 짧은 길을 찾아갈 겁니다. 처음부터는 잘 안 되겠죠. MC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10번 4번이죠. 그래서 10번 4번. 여기는 4번 10번. 4번 10번. 자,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뭐 이거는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금 작업하셨을 때 뭐 10번 4번을 쓰든 4번 10번을 쓰든 저는 개의치 않을 거예요. 대신 여러분들이 많이 쓰면은 여기는 당연히 뭐가 돼요? 다음에 이제 MC하고 릴레이는 항상 같은 라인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다 보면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은 얘가 높은 수잖아요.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 높은 수를 쓰는 거예요. 높은 쓰는 게 좋아요. 10번 뭐 6번을 쓴다든가 11번 7번을 쓴다든가 높은 수를 쓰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유리하실 겁니다. 높은 수요? 분명히 당연히 낮은 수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무슨 수가 돼요? 낮은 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항상 단자대 핀번호 작성하실 때에는 전원 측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제 학생들은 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요. 뭐 처음에는 여러분들 작업 잘 하시는 분들이 괜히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 이런 기본적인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작업을 하시면 좀 쉽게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아셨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도 그래서 저는 그 내용까지 생각해서 10번 4번으로 표기를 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여기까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MC는 그럼 기재가 다 돼 있죠. 이렇게 해서 MC 부분 기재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더 생각하시면은 쉽게 작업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그 다음 부분에 나와 있는 거는 타이머하고 릴레이 작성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시퀀스가 좀 편해요. 그러니까 작업량이 많이 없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어서 타이머하고 릴레이인데, 릴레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내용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작성하시면은 좀 쉽게 작성할 수 있을 겁니다. 타이머죠. 외우셔야 돼요. 7번, 2번 전원, 1번, 3번 순시접점, 8번 공통, 5번이 B접점, 6번이 A접점이더라. 한 10번 정도 그리시면 당연히 내용 확인할 수 있겠죠. 실제 소켓인데 얘는 EOCR이랑 MC 소켓하고 핀번호 배열이 좀 틀립니다. 어디에서 1번이에요? 1번이 여기 1번입니다. 1번이고 반시계 방향으로 번호가 돌아가는 겁니다. 1번, 2번, 3, 4, 5, 6, 7번, 8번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머릿속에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실제 이제 번호 쓰는 거는 하나 주의할 게 있죠. 어떤 부분만 주의하시면 됩니까? 얘는 쓸 때에 이 부분이 지금 공통이죠. 공통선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공통선 8번을 써야 한다는 얘기예요. 바뀌면 안 됩니다. 처음 하실 때 공통선이라는 걸 잘 봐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위쪽에 8번을 쓸 겁니다. 나머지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죠. 자, 전원부 들어갑니다. 전원부 7번, 2번이기 때문에 전원 T1에 7번, 2번, T2도 7번, 2번, 7번, 2번이요. 지난 시간에 제가 아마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어떤 설명을 드렸냐면은 이 부분 12번, 이 부분이 2번 오게끔. 여기 2번이거든요. 오른쪽이죠. 마지막 부분에 왜 2번, 7번을 안 쓰고 7번, 2번 하측에 2번을 쓰는지를 L3 연결할 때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접점부 순시 접점도 있죠. 순시 접점이 어디 있습니까? 순시 접점이 여기 있네요. 이 부분. 여기는 당연히 1번, 3번 쓰겠죠. 그러면 뭐 타이머도 작성하는 게 끝났겠죠.
자, 8번 공통이니까 85, 86 쓰고 T2도 마찬가지죠. 아, 순시 접점 먼저 썼네요. 1번, 3번. 1번, 3번 순시 접점 썼죠. 자, 그 다음에 T2도 똑같은 경우죠. T2도 순시 접점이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썼네요. 자, 그런 다음에 14핀 릴레이 작성하는 방법이죠. 가장 실수 많이 하는 부분이에요, 학생들이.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접점이 많이 없죠. 전부 다 A 접점만 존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제어판을 작업할 때는 내가 좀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디요? 배관에 select 연결할 때에 좀 실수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나는 기능장 시험을 치르겠다 하신 분들은 8번 정도는 꼭 작업을 해 보셔야겠죠. 안 나오면 좋은 거고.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70회부터 공개 문제가 출제됐는데 70회, 71회, 72회까지는 아직 안 나왔어요. 이 문제가. 69회 때 이 문제 형태가 하나 나왔었죠. 자, 여러분들은 핀번호를 어떻게 작성할 건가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나와 있는 이 번호대로 작성을 하실 건지, 이 번호대로 작성하실 건지 여러분들만의 노하우를 만드세요. 작업하시다가 쉬운 쪽으로. 아셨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핀번호를 작성할 건지, 그죠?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나는 얘로 하겠다. 나는 핀번호를 이런 방식으로 외우겠다. 그래서 1번이 어디입니까? 1번이 여기가 되겠죠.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했을 때 반시계로 하는 것보다는 시계 방향이, 즉 왼쪽에서 오른쪽, 우리는 그런 식으로 많이 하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번호를 순서대로 올라가는 게 좋지, 하나씩 낮아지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말이죠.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4, 3, 2, 1이 돼버리네요. 얘는 1, 2, 3, 4. 어떻게 더 편해요? 이게 더 편하죠. 또 어떠신 분들은 얘를 1번으로 잡은 사람도 있습니다. 5번을 1번으로 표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여러분들 나름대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핀번호를 가지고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 표를 하나 그려놨어요. 이 표가 뭐냐? 이 표가 자, K1, K2, K3, K4의 접점이 몇 개인지를 정확하게 이 표만 확인할 수 있고, 실제 작업이 끝났어도 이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작업할 때는 실수하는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이 부분을 연습시킵니다. 근데 굳이 공개문제 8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를 작성 안 해도 금방 확인할 수 있죠. A 접점만 존재하기 때문에. 그죠? 여러분들이 핀번호를 잘못 작성해서 A 접점, B 접점이 바뀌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그죠? 자, 그래서 14핀 릴레이의 핀번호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에 전원 부분이죠. 그래서 T, K1 13, 14, K2 13, 14, K3, K4 다 작성했죠. 그 다음에 전원부는 제가 어디서부터라고 그랬죠? 자, 지난 시간에 영상 들으셨던 분들은 뭐 굳이 이 영상 안 들을 것 같아요. 이제 한 번만 들어보고도 굳이 뭐 두 번 정도는 들어보실 필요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죠. 우리가 작업하시다 보면은 간혹 13번에 핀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먼저 얘 같은 경우도 여기 먼저 작업하네요. T 작업하고 얘도 먼저 작업이 들어갔네요. 얘도 작업이 들어갔네요. 이 부분도 작업이 들어갔네요. 그럼 이 부분이 먼저 작업 들어가면은 내가 만약에 9번을 작업할 때에 어렵다는 얘기죠. 여기 핀에 보면. 그죠? 어디에요? 선이 이렇게 들어갔다는 얘기죠. 이게 선이 두 가닥이 이렇게 해서 두 가닥이 원래 들어가거든요. 한 가닥이 들어갈 수 있으면. 그러면은 이 9번에다 작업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삐집고 들어가야 돼요. 작업해 보시면 이제 내용을 아시겠죠? 근데 여기다 작업을 하고 싶다 9번 삐집고 들어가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디서부터 우선순위를 10번부터 쓰라고 그랬죠. 10번. 10번 먼저 쓰고 그 다음에 11번 쓰고 그 다음에 없으면 12번 쓰고, 접점이 4개 쓰면 당연히 9번 쓰는 게 좋겠죠. 근데 지금은 4개 쓰는 게 아니니까 저는 항상 10번부터 먼저 씁니다. 자, 그래서 맨 처음에 쓰는 접점이 어디 있습니까? T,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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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1. K1 어디 있어요? K1이 여기 있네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아래쪽에다가 높은 수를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20이 됩니다. 20. 20 돼서 이 부분은 이제 뭐요? 이 접점. 접점을 보고 쓰셔야 돼요. 10번, 2번 쓰는 게 아니라 접점이요. 그래서 맨 처음 보면은 10번, 2번은 비접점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몇 번이요? 6번, 10번을 기재할 겁니다.
6번, 10번이요. 자, 10번 썼죠? 6번이죠. 그래서 10번, 6번, 6번, 10번. 왜? 이 부분이 높은 수로 맞춰라 했잖아요. 지난번에 작업하실 때에 얘가 높은 수니까 얘도 높은 수가 오는 게 굉장히 좋겠죠? 왜? MC하고 릴레이는 같은 라인에 존재하거든요. 같은 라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신경 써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셨으면은 어디에다요? 이 부분에다가 이제 뭐라고? A라고 기재를 할 겁니다. A라고 기재하는 거예요. 그럼 K2도 마찬가지죠? K2도 A라고 쓰겠죠. K3도 마찬가지죠. K4도 마찬가지. 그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찬가지죠. 이 부분 작업하실 때에도 여러분들이 핀번호 작성하실 때에 아래쪽에 높은 값이 들어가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네요. 이렇게만 하면은 작업량이 많이 줄어들겠죠. 그거에 대해서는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실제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서 내용을 상기시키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A 다이네. 그 다음에 11, 7 A가 들어가 있죠. 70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계전기의 핀 번호는 다 작성이 완료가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와 있는 거는 램프하고 스위치 종류를 표기를 해야겠죠. 그죠? 자, 좀 쉬었다가 램프하고 스위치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